니키미소 안 먹죠? 예. 여보세요? 아, 지금? 뭐 입고 가냐? 뭐 살 게 너무 많은데?
즉시구매. 공주품도 하나 즉시구매.
옷장도 아주 꽉꽉 찼어. 꽉꽉 찼어. 나 못 나갈 것 같아. 옷이 없어.
안 먹죠? 꺼져 꺼져. 니케미소 니케미소 좋았어. S 나왔지.
다 왔을걸. 야야. 저기 있다.
핑크는 영 아니다. 핑크는 너한테 안 맞는다.
너는 평소에 옷도 못 입는 게 또 이렇게 입고 왔어.
옷 어디서 샀어? 똑같은 데네.
이렇게 해야지 S급이 딱 나오는 거야. 이제 아, 나 이거 게임 이제 S급 받아야 되거든.
야, 뭐 하는데? 이렇게 입는 사람이 어딨어? 누가 이렇게 입어?
S 나왔다, S 나왔어. 아, 오빠.
저 왜 저렇게 입고 왔어? 야! 너 왜?
뚜루루루루룹.